주말인 오늘은 추위가 풀렸습니다. 막바지 늦가을 날씨 즐기기 좋았는데요. 오늘 밤사이에는 수도권과 영서지방에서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양은 일 밀리미터 안팎으로 적겠습니다. 휴일인 내일은 더 온화해지겠습니다. 내일 낮 기온 서울 이십오 도, 광주 십팔 도, 부산 이십 도로 오늘보다 삼 도에서 육 도가량 높겠습니다. 다만 스모그가 들어오겠습니다. 내일 수도권과 강원 영서, 충남 지방에서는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까지 오르겠고요. 밤에는 충북과 전북 지방에서도 농도가 오르겠습니다. 내일 아침에는 서쪽과 내륙 지방을 중심으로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 동안 중부지방은 흐리겠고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또 영동지방에는 건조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바람까지 강해서 불조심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을 보시면 서울이 칠 도, 대전 팔 도, 대구 사 도로 출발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서울이 십오 도, 전주 십칠 도, 부산 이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강력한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 수요일 아침에는 서울이 영하 칠 도까지 떨어지겠고요. 충남과 호남 지방에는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